오늘은 SK하이닉스 비틀 X31 초소형 외장 SSD를 소개할게요. 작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제품이죠. 콤팩트한 디자인의 샴페인 골드 색상이 매력적인데요. USB 3.2 Gen2 인터페이스로 데이터 전송 속도도 빠릿하고 2m 높이에서 떨어뜨려도 끄떡없을 만큼 튼튼하답니다. 젤리 케이스 덕분에 스크래치 걱정도 없고요. 워낙 작아서 휴대하기도 좋고 데스크탑, 노트북은 물론 스마트폰까지 어디든 연결해서 쓸 수 있다는 게 장점이죠. 고화질 사진이나 영상처럼 용량 큰 파일도 순식간에 저장하고 옮길 수 있어서 작업 효율도 쑥 올라갈 거예요. 손안에 쏙 들어오는 초소형 사이즈, 고급스러운 샴페인 골드 디자인, 그리고 USB 3.2 Gen2의 초고속 스피드까지. 직접 써보니 휴대성 좋은 외장 SSD 찾던 분들께 딱이겠더라고요. 샴페인 골드 색상이 진짜 고급스럽고 작고 가벼워서 매일 들고 다니기 좋아요. 성능도 기대 이상이고 젤리 케이스 덕분에 안심하고 쓸 수 있다는 점도 마음에 들어요. 예전에 쓰던 외장하드는 너무 크고 무거워서 불편했는데 비틀 X31은 정말 신세계. 덕분에 언제 어디서든 필요한 자료를 빠르게 쓸 수 있게 돼서 너무 편해요. 디자인에 반해서 샀는데 데이터 전송 속도도 빠르고 안정적이라 완전 만족. 2m 낙하 테스트까지 통과했다니 더 믿음이 가요. 가격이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지만 디자인이랑 성능 생각하면 후회 없을 거예요. SK하이닉스 비틀 X31 외장 SSD, 작지만 강력한 데이터 저장소. 어떠셨나요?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